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TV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뉴욕타임즈에 실린 파친코 리뷰 K드라마 아메리칸 스타일이란 제목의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에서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핀볼과 같은 아케이드 게임인 파친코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명이 머지않아 파친코라고 하는 씁쓸하고 달콤한 텔레비전 시리즈에 중독될 것입니다. 파친코 업주가 도박꾼을 자리에 앉히기 위해 기계의 핀과 컵을 섬세하게 조정하는 것처럼 파친코의 제작자는 이미 이 책의 팬인 군중을 기쁘게 하기 위해 스토리의 기계를 전문적으로 조종했습니다. 금요일에 애플 TV 플러스에서 8개 에피소드 중 3개의 에피소드로 초연되는 이 시리즈는 이민진의 2017년 베스트셀러를 기반으로 합니다. 때로는 원작에 충실하게, 더 많이는 책의 사건, 주제 및 어조와 희미하게 연결됩니다. 이 소설은 역사는 우리를 실망시켰지만 상관없다로 시작하며 차별이 심한 법과 국제정치로 인해 빈곤과 일본으로 이민 온 한인 4대 가족의 가혹한 삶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국으로 돌아가기 위해 그들의 본분은 아니더라도 그들의 운명은 그들 중 한 명이 파친코 사업과 관련되면서 마침내 운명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파친코는 불미스러운 협회와 연결된 조선인에게 열려있는 사업입니다. 이민진 작가는 한국인에 대한 진실이나 뻔하거나 진부한 표현으로 보일 수 있는 완고함, 열정, 근면함, 뛰어난 사업 본능 등을 실질적인 멜로드라마에 활용했습니다. 파친코는 페이지를 넘기는 책이지만 인물과 시대의 세부 사항에 대한 관심과 꾸준하고 강요되지 않는 서사적 추진력이 상당한 힘을 줍니다. 19세기의 느낌이 납니다. 마치 그 캐릭터 중 한 명인 학자 노아가 집어삼킨 빅토리아 시대의 소설처럼 말이죠. 그에 반해 드라마 파친코는 철저하게 현대적인 감성을 가지고 있고 가능한 한 모든 시청자들에게 만족감을 주기 위해 섬세한 작업을 했습니다. 그 욕망은 팝 음악에 맞춰진 오프닝 크레딧 시퀀스에서 분명히 보여줍니다. Grassroots, Let's Live for Today. 주요 출연진은 시대 의상을 입었지만 감정 없는 파친코 기계 사이에서 춤을 추고 미끄러지고 회전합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돌아갑니다. 이민진의 책과 조화되지 않는 것은 더 이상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물론 이 드라마의 제작자인 네트워크 및 케이블 TV 베테랑인 수유와 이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수석 각본가이자 감독인 코코나다와 저스틴 전은 책과 그들의 파친코에는 나름의 중요한 매력이 있습니다.
밝지만 색이 바랜 팔레트가 있는 크레딧 시퀀스는 순수한 눈요기이며 드라마는 전반적으로 멋지게 보입니다. 특히 코코나다가 감독하고 플로리안 호프메이스터가 촬영한 초기 에피소드에서 그렇습니다. 한국과 브리티시 콜롬비아에서 만들어진 20세기 초 한국 시장과 어촌, 전쟁 전 오사카의 한국 빈민가를 정교하게 재현한 곳은 모두 호화로운 그림 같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사람이 살고 있는 곳 같습니다. 시각적으로 만족스러운 드라마로 파친코의 시대 섹션은 완벽하게 재현했습니다. 또한 이 드라마의 대부분의 한국과 일본 출연진의 우수성에 대해 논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화는 주로 한국어와 일본어로 되어 있으며 별도의 색상으로 자막이 제공됩니다. 주인공인 불굴의 선자는 젊은 아내이자 어머니로 등장한 신인 김민아와 오스카상을 수상한 윤여정은 나이 많은 선자로, 또 다른 한국의 주요 스타 이민호는 사랑받은 K드라마 꽃보다 남자에서 선자의 연인이자 나중에는 그녀의 마술사 같은 은인인 한수 역으로 자신의 카리스마를 발휘합니다. 그 배우들은 선자가 한국을 떠날 때 선자와 그녀의 어머니 영진 사이에 슬픈 장면과 같이 강력한 무언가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너무 자주 그들의 작업은 여러 겹의 할리우드 거즈로 쌓여 있습니다. 그들의 공연의 미묘함은 세련된 미국식 프로덕션의 일반적인 경향에 의해 흐려집니다. 어떤 장면에서는 이것이 노골적입니다. 영진이 구하기 힘든 쌀로 특별한 작별을 준비할 때 우는 목소리와 광고 대행사를 비춘 카메라 워크에 주목하세요. 그러나 그것은 주로 전반적인 감수성으로 구별할 수 있으며 등장인물을 더 관습적으로 연관시키고 사건을 원작에 있는 것보다 더 관습적으로 드라마틱하게 만드는 것이 보입니다. 그래서 어린 선자는 사랑스럽고 조숙한 아이가 되었고 그녀의 아버지 후는 금욕적이고 고귀한 사람에서 유창한 철학자로 변모했습니다. 선자 한수가 어떻게 함께 시간을 보내기 시작하는지, 온순한 목사 이삭이 선자와의 결혼에 대해 이야기하는 방식 등 일련의 플롯 변경은 여성 주인공에게 더 많은 선택권을 갖고 싶어하는 현재 시청자를 위로하기 위해 고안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야기에 아무것도 추가하지 않았으며 원래의 요점은 선자가 그녀의 삶의 과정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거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책이 나온 지 5년 만에 변화하는 감도에 대한 또 다른 끄덕임으로 원작에서 일본인이었던 중심 악당 중 한 명이 지금은 백인입니다. 책을 읽는 시청자들은 또한 몇 가지 구조적 변화로 인해 주의가 산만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이야기는 과거와 현재를 끊임없이 오가는 여러 가지 시간 트랙을 따라 이동하고 1923년 관동 대지진으로 인해 한국인 학살을 일으켰던 전체 에피소드와 같은 많은 이야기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러나 책의 다른 중요한 줄거리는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드라마를 전통적이고 감성적이며 영감을 주는 무용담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파친코는 자급자족 소설이지만 미니시리즈가 아니기 때문에 실용적인 가치도 있습니다. 새로운 자료가 필요하고 책의 자료는 미래의 잠재적인 시즌을 위해 비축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파친코 방영은 기생충, 오징어게임 등 한국 영화와 드라마가 미국에서 유례없는 성공을 거둔 데 이어 웰메이드 K드라마의 매력을 지닌 작품입니다. 그러나 아시아계 미국인 작가의 인기 소설을 각색한 것으로 아시아계 미국인 예술가가 아시아계 미국인 배우와 함께 스크린에 상영한 30년 전 작품에 더 적절한 비교가 있습니다. 웨인왕의 조일러 클럽, 자발적이든 아니든 할리우드화는 조일러 클럽과 파친코 모두에 관해서 작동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화려한 멜로드라마가 우리가 전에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을 화면에 등장시키는 이야기로 관객을 끌어들이고 그들이 직면하는 증오와 불의를 어느 정도 정직하게 다루는 정도까지 이것은 나쁜 시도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 빛과 호감에 비해 파친코는 매우 평범합니다. 쉽게 소화할 수 있는 것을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선자 이사기 이야기는 1920년대 후반 조선을 떠나 오사카에서 만나 결혼하고 다시는 집에 돌아오지 못한 외조부모의 이야기를 반영합니다. 평범한 디테일에 대한 관심과 가혹하지만 절망적이지 않은 운명론을 지닌 이민진의 파친코는 내가 알고 있는 그들의 삶에 강하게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TV 파친코는 보는 동안 녹아내렸습니다. 리뷰 기사 잘 보셨나요? 리뷰란 각 개인의 감상평이라 이것을 맞다 틀리다 또 개인적으로 왈가왈부하는 것이 무의미한 것 같습니다. 내가 이 기사에서 본 느낌은 파친코는 한국적 스타일의 드라마보단 소위 아메리칸 스타일이다. 또 작품을 무겁게 그리는 것이 아니라 상업적으로 많이 접근해 재미를 더 주었다, 이 정도 같습니다. 결국 아메리칸 스타일이라는 것은 미국에 통할 수 있고 재미있다는 것은 흥행할 수 있다란 이야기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활 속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